반지름이 A이고 높이가 2A인 원기둥이 있습니다. 밑면의 중심을 반드시 지나게 평면으로 잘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른 거죠. 밑면의 중심을 지나게끔 잘랐습니다. 단면은 그때 이렇게 생기겠죠. 잘랐는데 두 입체 도형 중에서, 그러니까 하나는 좀 큰 쪽이 있고요. 하나는 좀 작은 쪽이 있잖아요. 딱 자르면요, 작은 쪽을 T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을 T라고 잡은 거죠. 도형 T를 밑면의 지름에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습니다. 이게 지름이잖아요. 이거의 지름에 수직으로 잘라나가는 거죠. 이 T를. 그러면 T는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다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 T를 얘를 지름으로 하는데 지금 이 지름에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랐는데 이렇게 수직으로 잘랐다는 거죠. 이렇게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이 있어요. 그때 단면은 이렇게 생겼을 텐데 그 단면이 직각삼각형이 되거든요. 한 내각이 크기가 60도인, 그러니까 아마 60도로 자른 것 같아요. 평면과 평면 사이의 각을. 그럴 때 이와 같은 도형의 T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밑에가 원으로 생겼거든요. 얘가 원인데 이 원을 갖다가 X축이라고 보고 또 여기 중심을 지나면서 Y축으로 잡아가지고 원의 식을 세울 거예요. 그러면은 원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원의 일부분이잖아요. 이 밑에도 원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원의 식부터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저기서 반지름이 A니까요. 이렇게 반지름이 A인 원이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들은 제곱의 합이 A제곱이 되는 애들의 모임이잖아요. 그거를 Y는 꼴로 한번 고쳐보도록 할게요. Y제곱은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Y는 하고 제곱을 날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붙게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위에 있는 파트 있죠? 얘가 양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의 함수식은 y는 플러스 루트이다 되고, 그럼 아래에 있는 부분 마이너스잖아요. 얘는 식이 y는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두 개로 쪼개가지고요. 위에 거 아래 거를 쓰는데 지금은 우리가 여기서 이 위에 축을 양수로 보기 때문에 위에 것만 보는 거죠. 노란색, 똑같은 노란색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함수식은 y는 으로 표현한다고 치면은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플러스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이 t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좌표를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x축이 있고요. 그리고 y축이 있어요. 이게 만나는 점을 원점. 원래 x축, y축이 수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수직을 내가 이렇게 멀리서 입체적으로 바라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거기에서 저 노란 선이 원의 반쪽인데요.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것이고요. 얘가 A예요. 이렇게 A가 되겠고 반쪽만 그린 거예요. 위에 쪽만요. 노란색만요. 똑같이 그린 거고요. 근데 여기서 2A만큼 높이가 이제 올라가 있는 그런 원기둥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지금 중심을 지나게 자른 거니까 굳이 뭐 그거를 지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자, 했을 때 이렇게 원기둥이 이렇게 높이 2A만큼은 있긴 하지만은 네, 그림이 안 그려져요. 선이 맞질 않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됐다. 좋았어. 이렇게 원기둥이 있는데 거기에서 2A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단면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잘린 단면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잘 그린 것 같긴 하네. 그리고 이면각이 이 면과 이 면 사이, 바닥면 사이에 각이 60도였다는 것도 그냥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여기는 그림이 좀 잘 표현된 것 같긴 해요. 여기가 60도라는 거거든요. 여기는 좀 약간 어설퍼 보이긴 하는데 하여튼간 또 그리면 괜찮아지겠죠. 이렇게 단면이 있어요. 잘린 단면. 그럼 잘린 단면을 한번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잘렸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x를 움직여 볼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x를 0과 a 사이에 하나 잡았어요. 그럼 x를 이렇게 잡아주면은 이 점의 좌표는요, x, 하고서 요걸 써주면 되는 거죠. 함수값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x를 이쪽에 한번 이렇게 잡아볼게요. x가 0부터 a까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게 바로 이렇게 바라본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점의 좌표는 x를 대입한 거니까 x, 하고 요거 쓰면 되는 겁니다. 위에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때 잘린 단면은요, 얘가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서 얘가 단면이 되거든. 그럼 단면의 넓이를 우리가 SS라고 했을 때 이 넓이를 적분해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길이를 표현하기로 해요.
밑변의 길이는 바로 요겁니다. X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얘네가 60도라고 했거든요. 요 각이 항상 60도다. 비스듬한 면하고 바닥이 60도를 이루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높이를 또 표현할 수가 있는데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에 루트 3배 하면 되거든요. 2대 1대 루트 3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루트 3을 곱해주자 라고 높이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단면적 넓이도 구할 수 있는 게 밑변 알고 높이 알고 거기다 2분의 1까지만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단면적의 넓이를 S라고 잡아주면은 S는 있지? 얘랑 얘랑 곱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랑 곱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루트 3배 거기다가 2분의 1까지 곱해주시면 이게 바로 단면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삼각형이니까요. 이거를 모시는 거죠. 이거를 얼마부터 얼마까지냐? 마A부터 원래 A까지인데 저 반쪽은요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거든요. 반쪽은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반이 보일라나? 저쪽 반하고 이쪽 반이 똑같으니까 그냥 0부터 A까지만 정보를 해서 두 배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또 쓰기 또 거시기 하니까 여기에서 요걸 그대로 적분하겠습니다. 요게 SX긴 한데 우리 원래 목적이 SX를 단면적을 0부터 A까지, 0부터 A까지 적분을 한 다음에 그걸 두 배 해주면 이 짝도 나와서 마이너스 A부터 0까지도 부피가 나오게 되니까 요걸 계산하는 것이다 라고 하고 두 배를 할 거고요. 0부터 A까지 얘가 SS였고 그것을 dx 하면 되는 거죠. 다행히도 2하고 2분의 1은 사라져 주니까 좀 더 간단하게 되고요. 0부터 A까지 루트는 합쳐져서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루트 3은 나가 있으라고 하면 되니까 더 식이 간단해집니다. 4 a제곱 x 마이너스 3분의 1 x 3승에다가 0하고 a를 넣으면 되는 거라서요. 루트 3은 스탠바이 하고 있고 a를 집어넣으면은 a 3승 마이너스 3분의 1 a 3승 0은 됐고 따라서 3분의 2 루트 3 a 3승이 되겠습니다. 반지름만 결정이 되면은요, 그 반지름을 3승한 다음에 3분의 2 루트 3 곱하면은 그 작은 쪽의 T의 도형의 부피가 나온다고 합니다.